모아 안녕하세요, 모겜티비입니다. 오늘은 깜짝스럽게 새로 나온 아스트라에우스 세레나데 얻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려고 하는데요. 다들 재료를 모으는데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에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꾹.
먼저 아스트라에우스 세레나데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들이 있는데요. 구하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요. 우선 Twilight Pegs와 Flatboard 구하는 방법과 아스트라에우스 만나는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퀘스트를 받은 후에 다른 재료들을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릴 재료는 어두운 실인데요. 이것도 좀 어려워 하더라고요. 선스톤에 있는 멀린의 숨겨진 퀘스트로 구할 수가 있는데, 방법은 멀린의 버프를 받은 다음에 바로 아래에 있는 물속 광산에 들어가서 Radiant Crystal 세 종류를 잡아야 하거든요. 세레네, Celestial, Blizzard 이 세 개의 돌연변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로드가 필요해요. 세레네는 폴라리스 세레나데나 Dust Wire rod로 구할 수가 있는데, Dust Wire는 언더그라운드에 Hollow quest를 완료하면 구할 수 있고요. Celestial은 고대섬에서 제작할 수 있는 로드고요. 그리고 Blizzard는 북부지역 꼭대기에서 구할 수 있는 Wind Elemental rod가 있어야 돼요. 이 로드가 준비가 됐다면 광산에서 낚시를 해가지고 세 종류를 모두 모아야 되는데요. 모두 다 잡았다면 멀린에게 다시 돌아가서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좋아요 꾹.
다음은 루나 Scrap Metal인데요. 이건 버티고 안에 있는 깊이 지역이나 황량한 깊이 쪽에서 잘 나오는데, 루나 돌연변이를 붙여야 하기 때문에 Astral rod가 있다면 오 퍼센트의 확률로 구할 수 있고요. 만약 로드가 없다면 기본 Scrap Metal을 잡은 다음에 감별로 루나를 붙이면 됩니다.
좋아요 꾹.
다음은 Nova Resin인데요. 이건 머시글로브 안에서 잡을 수 있는 건데, 노바 돌연변이는 발광동굴에서 구할 수 있는 Cerulean Fang rod로 십 퍼센트의 확률로 잡을 수 있고요. Starfall 토템으로 오 퍼센트의 확률로 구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Angler quest에서 구할 수 있는 Starlight Worm 미끼를 사용하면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잡을 수가 있어요.
좋아요 꾹.
이렇게 모든 재료를 모았다면 이제는 물고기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직접 잡아야 되기 때문에 거래로는 불가능한 퀘스트예요. 물고기 종류는 Blowfish, Colossal Ethereal Dragon, Sting 요 세 종류인데요. 여기서도 역시 돌연변이로 잡아야 하는데, 아까 설명해드린 어두운 실 퀘스트 할 때 로드와 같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먼저 가장 쉬운 물고기는 String인데요. 황량한 깊이로 이동한 다음에 잡을 수 있고, 세렌의 돌연변이라서 폴라리스 세레나데나 Dust Wire rod를 가지고 사냥을 하면 됩니다. 필요 행운도 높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 미끼를 사용을 하면 잡기가 쉬울 거예요.
좋아요 꾹.
두 번째는 Colossal Ethereal Dragon인데요. Sunstorm을 이용을 해서 소환할 수 있지만 밤이 될 때 영 점 이 퍼센트의 확률로 스폰이 되기 때문에 인내심이 좀 필요할 거예요. 사냥은 Celestial Rod로 잡으면 되는데 열다섯 번 캐치 후에 이 분 동안 모든 물고기가 Celestial 돌연변이로 나오기 때문에 잡는 건 쉬웠어요.
좋아요 꾹.
마지막은 Bloop입니다. Bloop은 Bloop 휘슬을 사용하거나 상어헌터처럼 스폰이 되는데요. 확률이 구 점 영구 퍼센트이고 만나기가 좀 어려울 수는 있을 거예요. 저는 제 휘슬을 다 써버려서 다른 분께서 사용해주신 휘슬로 Bloop을 잡을 수 있었는데 고마워서 약간의 아이템과 모겜TV 물고기를 줬어요. <laughs> 근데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행복했습니다.
좋아요 꾹.
이렇게 모든 퀘스트를 다 했다면 다시 아스트라에우스에게로 돌아가서 재료를 넘겨주면 되는데요. 한 개씩 들고 있는 상태로 전해주었고 마지막에 오천만 원까지 전해주면 모든 퀘스트는 끝났습니다. 이제 한 번 더 대화를 하게 되면 어? 뭐야? 나 왜 죽어? 괜찮아. <laughs> 순간이동하면 되지. 이렇게 다시 대화를 해보면 아니 잠깐, 왜 나 자꾸 죽여? <laughs> 이 나쁜 혹시 무기 가방에 들어온 건가?
좋아요 꾹.
오, 있다 있다. 아, 와, 완전 멋있어. <laughs> 이렇게 아스트라에우스 로드를 구했는데 성능은 유인속도 백, 행운 사백, 컨트롤 영 점 삼, 탄력성 이십, 무게는 무한이네요. 폴라리스 세레나데보다 살짝 약하기는 한데 특수 기능이 엄청 좋거든요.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야지. <laughs> 여러분들은 어땠나요?
좋아요 꾹.
퀘스트 할만했나요? 아무래도 한정 로드이고 일 티어로 엄청 좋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꼭 퀘스트 완료해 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그럼 안녕! 뽀바!